자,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생각해라. 여기 고정된 점이잖아요.
예.
그럼 얘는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것들이다, 그지? 그러니까 임의의 점이니까 얘는 크게 신경 쓰면 신경 쓸 필요가 없다. 그래서 요렇게 내려가는 거를 얘한테 대칭을 통시키면 영, 마이너스 오, 영이 될 거다. 그죠? 그래서 이래 가는 거를 요래 가는 걸로 바꾸자.
예.
지우고.
아,
그 다음에 간 거는 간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요도 대칭을 시켜가지고 요렇게 가는 걸로 바꾸자.
음,
그러면 요 점에서 이 점으로 가는 최단거리 쭉 가는 거를 선택하면 된다는 뜻이 되겠죠.
어, 예.
그럼 영 콤마 오라고 하는 것을 y는 이엑스라는 거에 대칭을 하자. a, b라고 설정을 합시다. 자, 그래주면 선 대칭이기 때문에 수직의 이등분이 된다는 내용을 가지고 중점이 여기에 있다.
아,
그 다음에 수직이다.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를 활용하는 거죠. A 빼기 영분의 B 빼기 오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더라.
비백 마이너스 이분의
B 빼기 오는
마이너스 마이너스 어,
이비 빼기 십은 마이너스 A, A 플러스 이비는 십이다.
음, 예.
중점
이분의 A,
이분의 A, 이분의 B 플러스 오.
이분의 B 플러스 오, 넣으면 되죠.
자, 이놈이 y는 이엑스라는 직선 위에 있다. 그래서 이분의 b 플러스 오라고 하는 것은 이엑스, A, b 빼기 b는 그냥 이에이 빼기 오라고 쓰면 되겠지요.
A, 예,
대입합시다. 그냥 a 플러스 두 배.
사 에이 마이너스 C,
그래서 오에이는 이십.
이십,
그래서 a라는 것은 사.
사,
따라서 b라고 하는 것은 삼이 되겠죠.
삼,
요 관계에 의해서.
예.
그럼 얘가 사 콤마 삼이네요. 따라서 우리는 이거 길이 구하면 되니까 구, 삼, 피타고라스 일 대 삼 루트 십이니까 삼 루트 십.
길이를 구하면 되네요. 팔십이, 삼 루트 십.